리그에서 교체로 출전하는 시간이 많아 마음고생이 심했던 올리비아의 지루는 기회를 받았던 챔피언스 리그 경기에서 2선발 3교체 출전에도 6득점을 폭발시키며 투의 감독을 협족하게 했습니다. 몽펠레 시절부터 연기왕이라는 별명을 지닌 지루는 정점이었던 아스날 시절을 거쳐 첼시에서도 포스트 플레이를 통해 동료들의 움직임을 살려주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새로 출시된 2 0템스 시즌에서는 지루의 장점을 그대로 살려준 스탯과 더불어 양발이라는 최고의 메리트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1986년생으로 노장으로 분류되는 나이지만 첼시의 미들맨으로 프랑스 대표팀에서도 중용받고 있는 20햄스 시즌 올리비에 지루앙 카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Track of time, buying things online, and it's not like we need them. We don't need them. So can we just slow?